아, 귀여워. 어.
그치. 네, 맞아. 리더랑,
아, 좀 적었다고 적었다고 어디서 들었던 것 같아.
음, 음,
그래서 보통 좀 많이 아프거나 노견이면 가만히 서 있잖아.
음.
안아달라고. 그래서 되게 당당하게 잘 걷는
맞아, 맞아. 음. 아직 한창이야.
어려워. 아, 자꾸 친구들 있네, 여기. 짠.
짠!
초코도 짠. 이거 맛있겠다.
원래 가려고 했던 식당에서 웨이팅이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 여기로 왔어요.
어. 아. 구독과 좋아요.
알림, 알림 설정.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너무 웃겨. 빨리 인플루언서 되고 싶다. 인플루언서 친구 되고 싶다.
내가 노력해볼게.
<laughs> 우리 초코 물 먹고 진정됐구만. 진짜 물이 먹고 싶었구만.
와서 자주 먹던 메뉴가 이거야?
응.
지금 여기 웨이팅이 많아가지고 와인, 와인 글라스를 공짜로 주셨어요. 기다리면서 마시겠습니다. 네, 서비스가 되게 괜찮다. 약간 한 시쯤 왔는데 사람이 많아서 두 시에 다시 오라 그러더라고요. 두 시에 왔는데도 사람이 많아요.
네, 기억해 주셔가지고 오 분 후에 안쪽 자리에 앉으래요. Good!
다행입니다. 끝! 줄 서 있는 것 같아. 음! 이 차 먹방을 하러 다시 돌아왔어요. <laughs> 아자, 아자. 할 수 있다.
아, 웃겨.
뭐를 먹어야 할까요? 바질 새우 샐러드 아니면
응.
연어 샐러드?
바질새우 먹을까?
어. 바질 새우 샐러드 하나랑 나 여기서 아메리카노 먹어야겠다.
좋아, 좋아. 좋은 생각이야.
초코바는 아니에요. 일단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. 방송 기자도 있어?
있지?
음.
아니야. 진짜?
뭐 얼굴이 왜 이래? 아니, 얼굴이 너무 이상한데? 와, 씨. 진-
아, 이거 번호표인데 이거 좀 이따 바지에 준비되면 갖다 드릴게요.
네.
좀 더 보여주세요.
네.
아이스 라떼랑 나온 빵 먼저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짠, 이거는 기본 베이글이에요. 화덕에서 바로 구워져서 나온 거고, 아, 얘도 구워진 지 얼마 안 됐구나. 진짜 맛있겠다. 음. 이게 기본이고, 와, 이거 진짜 따뜻하다. 이게 바질입니다. 바질은 안에 크림치즈랑 바질이 있어가지고 이거 무화과는 생긴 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샌드위치처럼 싸져 있고 안에 랑 무화과랑 치즈랑 그리고 하몽이랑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여기 베이글이 되게 속이 쫀득쫀득하네. 한국인이 좋아하는 맛이에요. 약간 그 퍽퍽하고 목메이는 듯한 그런 베이글이 찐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음, 저 런던 베이글을 먹어봤는데 런던 베이글도 쫄깃한 편이었어요. 근데 그거보다 더 쫄깃해요. 근데 여기는 왜 크림치즈를 안 파는지 좀 궁금했었는데 음, 그, 먹어보니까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왜냐면 크림치즈랑 그렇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은 아니에요. 그 베이글 특유의 그 심심하고 퍼석한 맛이 없어, 없고 대신에 쫄깃쫄깃한 맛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먹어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